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검찰에 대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아니, 검찰이 지금 서울, 서울중앙지검에서 어? 고검장한테 어? 지금 조사를 늦춰달라. 이거는 우리나라 시스템이 지금 고검이 위에 아닙니까? 지검이 위에 있습니까? 대통령 뺑마 받고 보고 법무부 장관 뺑마 가지고 고검장한테 찾아가서 그렇게 한다는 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감사 받아야 정확한 거 아닙니까? 감사를 받아야만이 거기 어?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감사까지 지연시키고 감사까지 하지 말라고 하면은 어? 이 나라를 어디까지 가겠다는 겁니까 도대체? 국민들이 바본 줄 압니까? 그래서 이 나라는 지금 경찰, 검찰, 판사들이 나라를 언론하고 이런 사람들이 지금 나라를 파괴하고 있는 겁니다. 파괴. 정부든지 좌파든지 우파든지 보수든지 진보든지 잘못하면은 법적 책임을 물어야 되는 거지요. 그게 민주주의 국가 아닙니까? 그렇게 안 물을 것 같으면은 어? 경찰, 검, 검찰, 판사 뭐가 필요합니까? 다 없애비야지. 검찰이 뭡니까? 어? 지금 그렇게 어? 폭력을 서로가 휘두르고 어? 조폭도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보는 게면은 이렇게 갈 것 같으면은 법무부하고 검찰청하고 이제는 합해야 됩니다. 따로따로 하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 지금 판사, 판사, 검, 검사, 경찰들이 정부 눈치만 봅니다. 고소고발 사건, 피네미들만 고소고발 사건에 어, 집중하지. 그러고 보수들의 고발 사건, 사고 사건 들어오면은 빨리 하, 진행합니다. 그거는.
그래서 우리나라 경찰, 검사, 판사들은 나라를 파괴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민주주의를 생각 안 합니다. 국민들이 어, 쏘고만 있을 줄 압니까? 국민들이 당신들보단 더 현명하고 더 빠릅니다. 한심한 어? 검찰이고 어? 검사들, 판사들 이렇게 하면은 다 없앱시다. 폐지하고 응? 이민재판 합시다. 그만. 그게 안 낫겠어요? 뭘 놓고 그 수많은 응? 그 월급 주가면서 그 경찰, 검찰, 판사들이 있을 필요 뭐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공무원이요, 다른 일본이나 미국이나 이런 데 비해서요, 인원수 비해서 우리 공무원들이 많습니다. 인구에 비해서. 그런데 이번에 또 뭐 부동산 뭐 감독청 생겼는데 그것도 한 이천만, 이천 명 정도 또 뭐 모집한다네요. 공무원들만 많이 있으면은, 어? 우주, 우주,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한심한 나라지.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